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숨은 맛집을 찾고 있는 대한민국 숨은 맛집입니다. 제가 오늘 찾은 숨은 맛집은 여러분들 경북 영덕군 영덕읍의 임경대 어, 가든이라는 곳인데요. 와, 여러분들 임경대 가든은 영덕에서 장담하는데 제일 큰 어, 식당입니다. 그리고 피로연, 웨딩, 돌잔치, 팔순, 종친회 등 각종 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업체이고, 일 층에는 이백팔 석, 이 층에는 백팔십 석 연회장으로 영덕에서 제일 어, 큰 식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음식은 주문제 어, 식당이고 모든 음식은 다 직접 조리해서 어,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고 어, 드셔도 상관없습니다. 어, 이 층 지금 연회장을 보시고 계신데요. 여기서 어, 많은 또 잔치라든지 웨딩, 돌잔치 어, 어, 하고 있습니다. 일 인에 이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까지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어, 식사를 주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평소에는 버섯, 소불고기 전골, 한우, 뭐 삼겹살, 돼지 왕갈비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. 꼭 영덕읍에 오시면 임경대 가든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